안녕하세요. 올해 서른일곱 살이 된 여자이고 이른 나이에 결혼을 했다가 결혼 십 년 동안 아무 일도 없이 무탈하게 살았어요. 얼마 전 남편의 충격적인 배신으로 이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저는 이십 대에 결혼을 했고 당시에는 주위 사람들 중에 한 명도 결혼을 했던 사람이 없어서 많이 망설였지만 그때 남자친구가 저에게 정말 헌신적이었기 때문에 결혼을 확신할 수 있었죠. 정말 어느 정도였냐면 데이트를 할 때마다 장미꽃 한 송이씩 사와서 저에게 준 것은 기본이었고요. 제가 조금 덜렁거리는 성격이라 음식을 먹으면 많이 흘리고 옷에 묻히면서 먹어요. 이런 저의 어린아이 같은 모습도 마냥 귀여워해주면서 오로지 저를 위해 그 사람의 가방 속에는 항상 물티슈와 휴지가 있었답니다. 제가 뭘 흘리면 으휴, 우리 유진이 또 흘렸어? 라며 가방 속에서 티슈를 꺼내서 닦아주는 아빠 같은 남자였죠. 남자친구는 저보다 오빠여서 너무 듬직했고 직업도 좋은 편이라 돈 걱정은 없었기 때문에 저와 결혼과 동시에 모든 경제적인 활동은 그만두고 하루 종일 집안일만 하면서 살았어요. 시부모님도 정말 좋으신 분이신데 제가 어릴 때 결혼을 해서 할 수 있는 요리가 하나도 없었어요. 정말 과일도 못 깎았는데 그저 괜찮다고 우리 집안에 저 같은 며느리가 들어온 것만이라도 감사해야 한다면서 어머니께서 다 깎아주셨답니다. 지금은 결혼 생활을 오래 했다 보니 다 할 수는 있지만 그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기 같았죠. 아무튼 결혼을 하고 사람들은 남편이 바뀔 거라고 했는데 남편은 오히려 저에게 더 잘해주었고 하루 종일 붙어 있을 수 있다며 좋아했습니다. 집에서 혼자 있을 제가 너무 외로워 보인다며 제가 해달라는 것은 다 해줬고 항상 퇴근길에 꽃집에서 장미꽃 한 송이를 사오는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편이었죠. 외박도 한번 안 하고 가끔씩 회식을 하면 연락도 잘하고 집에는 항상 술에 취하지 않은 채로 잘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는 그렇게 십 년 동안 싸우지도 않고 늘 신혼처럼 지내게 되었죠.
제 친구들은 이제 나이가 좀 있으니까 하나둘씩 결혼을 하는데 다들 저희 남편을 보고 어떻게 연애 때보다 더 저를 사랑해 주냐면서 자기 남편은 너무 변했다고 이혼하고 싶다고까지 하더군요. 전 모든 남편이 전부 다 저희 남편처럼 초심을 잃지 않은 채 아내에게 잘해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것이었죠. 저는 항상 친구들 모임을 가면 부러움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최근 들어 남편은 골프라는 취미 생활을 얻었고 처음에는 같이 몇 번 다니다가 제 적성에는 맞지 않는 것 같아 남편은 혼자 다니게 되었죠. 그런데 남편은 골프 때문에 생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외박도 잦아지고 연락도 잘 되지 않았어요. 남편 말로는 골프하느라 바빠서 그랬다고 미안하다고 하지만 술을 먹으면서도 연락을 잘했던 남자인데 십 년 만에 사람이 이렇게 한순간에 바뀔 수 있나요? 그치만 처음에는 남편을 의심하지 않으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제가 말하지 않아도 항상 꽃을 사오던 남편이 이제는 꽃도 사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심 섭섭하다고 내색을 하니까 이제 꽃도 많이 받아봤으니까 질리잖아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무려 십 년을 넘게 받았었는데 저는 단 한순간도 질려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카드 회사에서 날아온 명세서에는 꽃집에서 결제를 했던 흔적이 있었죠. 분명 저 말고 다른 여자에게 꽃을 사주는 게 분명했습니다. 그때까지는 아직 확실한 증거도 없고 남편을 믿었기 때문에 평소와 다름없이 집안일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제 휴대전화로 문자 한 통이 왔고 문자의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보낸 것이었는데, 여보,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앞으로는 이 사람이랑 같이 살 거야. 우리 이혼하자. 라고 왔어요. 오늘 아침에도 웃으면서 회사 잘 갔다 오겠다고 했던 남편이 이런 문자를 갑작스럽게 보낸 겁니다. 그런데 일 분 뒤에 사진 한 장이 더 왔는데 바로 다른 여자와 입을 맞추고 있는 남편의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문자만 왔을 때는 잘못 보낸 줄 알고 무시하려고 했지만 사진까지 왔을 때는 정말 당황스럽더라고요.
정말 이 사진이 합성이 아니고 사실이라면 남편은 저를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는 거잖아요. 너무 화가 나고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으면서 어떻게 제 앞에서 다정다감하게 얼굴에 그런 철판을 깔 수 있는지 지금 당장 남편을 보면 뺨을 후려치고 싶었습니다. 저는 그 뒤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에 잠겼고 결국 남편과 이혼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저희 사이에는 사실 아이도 없었고 둘이서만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혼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남편이 퇴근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평소 같으면 항상 식탁에 저녁 밥상을 차려놓고 웃으면서 반기는 제가 그날따라 밥도 차리지 않고 남편이 와도 현관으로 나오지 않으니 저를 이상하게 생각했나 봅니다. 여보, 오늘 무슨 일 있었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 문자를 저에게 대놓고 보내놓고는 그런 말을 한다니 아예 대놓고 모른 척을 하면서 당당하게 그 여자를 만나려고 하나 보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게 지금 할 말이야? 라고 했는데 남편은 끝까지 그게 무슨 소리냐는 말과 이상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저는 더 이상 남편과 말을 하기 싫었고 방으로 문을 쾅 닫고 들어갔습니다. 저는 침대에 누워 인터넷에서 이혼에 관한 정보들을 알아보았고 몇 분 뒤에 남편이 제가 누워있는 방으로 들어와서 여보, 배달 음식 시켰어. 저녁 먹자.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이 상황에서 밥이 넘어가는 남편이 너무 어이가 없어서 거실로 가서 배달 온 음식들을 바닥으로 던졌습니다. 음식들은 다 땅에 떨어져서 못 먹게 되었고 남편은 그런 제 모습에 여보 미쳤어? 오늘 도대체 왜 이래? 평소랑 너무 다르잖아. 무슨 일인지 나한테 설명을 해줘야지. 뭐? 내가 미쳐? 미친 건 너잖아. 아예 대놓고 그 여자 만나려고 지금 나한테 이러는 거 아니야. 넌 아무렇지도 않니? 이 나쁜 놈아. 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냐며 알아듣게 설명 좀 해보라고 했고 저는 낮에 저에게 문자 온 내용들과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남편은 그제서야 상황 파악이 되었는지 바로 무릎을 꿇고 두 손을 싹싹 빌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여보, 미안해. 정말 잘못했어. 그런데 그 사진 내가 보낸 거 아니야.
그 말을 듣고 그럼 도대체 누가 보낸 거냐며 말했어요. 그런데 남편도 자기는 모른다며 누가 자신 폰을 빼앗아가서 몰래 보낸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것보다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당장 이혼을 하자고 했어요. 그래도 네가 다른 여자 만나고 있다는 건 사실이니까 우린 더 이상 예전처럼 돌아갈 수 없어. 이혼하자. 여보, 제발. 이혼은 안 돼. 제발. 내가 그 여자랑 헤어질게. 응? 나보고 그 말을 믿으라고? 지금 당장 시어머니한테 가서 이 사진 보여드릴 거야. 남편과 그 여자는 만난 지 아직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았다고 해요. 남편도 단순한 호기심으로 만남을 가졌는데 이렇게까지 깊은 관계가 될 줄은 몰랐답니다. 매번 저를 볼 때마다 죄책감을 느끼긴 했는데 그 여자를 쉽게 떼어놓을 수 없다고 해요. 시어머니는 저희 집 근처에서 살고 계셔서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얼른 남편과 함께 시어머니에게 가서 문자로 왔던 사진을 보여드렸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미안하다, 며느라, 내가 죄인이다. 전부 내 잘못이야. 아들 잘못 키운 내 탓이다. 욕을 하거든 나에게 전부 하렴. 정말 미안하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시어머니는 아들이 바람을 피운다고 하면 며느리에게 네가 얼마나 매력이 없으면 그러겠니? 라고 하셔서 어머니도 오히려 제 탓을 하실 줄 알았죠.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는 그러시지 않으셨고 제발 이혼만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아무 죄도 없는 시어머니가 아들 때문에 자기보다 한참 어린 며느리에게 두 손을 싹싹 빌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며느라, 내가 죽어서라도 이놈 계집애랑 헤어지라고 할 테니 제발 딱 한 번만 우리 아들 봐주면 안 되겠니? 내가 하라는 거 다 할게. 응? 그래 여보, 나 무조건 헤어질 테니까 제발 한 번만 나 믿어줘.
남편의 말은 귀 기울여 듣지 않았고 시어머니가 그렇게까지 애원하시니 저는 알겠어요 라고 해버렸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절대 그 선택을 했었으면 안 됐는데 그 당시에는 두 사람이 동시에 저를 붙잡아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저의 마음을 겨우 되돌리고 나서 다시 평소처럼 돌아왔습니다. 예전같이 퇴근 후에는 계속 장미꽃을 사왔고 외박도 안 해요. 골프는 예전만큼 자주 가지는 않는데 가끔씩은 갑니다. 그래도 연락이 잘 되니까 웃으면서 보내줘요. 저는 일주일 후 남편에게 그래서 그 여자랑 헤어졌어? 라고 물었죠. 그런데 남편은 헛기침을 했고 음, 그럼 당연하지. 내 인생에 여자는 우리 여보밖에 없어. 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그때는 이미 남편에게 배신을 한번 당했던 때라서 남편을 예전만큼 사랑하진 않았어요. 그래? 그럼 증거를 보여줘봐. 라고 했고 남편은 휴대폰을 꺼내서 자신의 사진첩, 문자 내용, 전화번호부 등등 모든 내용들을 저에게 다 보여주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믿지 않는 표정을 짓고 있으니 아예 저에게 자신의 휴대폰 비밀번호를 알려주면서 자기가 의심이 될 때마다 자기 휴대폰을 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알겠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남편은 제가 그것까진 됐다고 거절할 줄 알았나 본데 이렇게 한 번에 알겠다고 하니 조금 당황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제 눈에는 남편이 자기의 노력을 제가 알아주길 바라는 것 같았고 남편이 변해가는 모습이 제 눈에도 보이니 저도 다시 예전처럼 남편과 잘 지내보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며칠 뒤에 모르는 전화번호로 전화가 걸려오더라고요. 저는 원래 모르는 번호로 걸려온 전화는 받지 않는데 제가 전화를 무시하니 그 번호로만 무려 이십 통이나 왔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받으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세요? 네? 그쪽이 저한테 전화 주셨잖아요. 저 그쪽 남편 여자친구예요.
그 전화는 사진 속에 있던 상간녀였습니다. 그 사람은 당당하게 저에게 전화까지 걸었고, 그때 그 문자랑 사진 제가 보낸 거예요 라고 하는 겁니다. 오빠가 많이 취했어서 제가 그쪽한테 보냈어요. 근데요? 근데요라뇨. 제가 지금 당신 남편이 만나는 여자라고 하는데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근데 지금은 헤어졌다고 했는데요. 네? 무슨 소리세요? 오빠 지금 저희 집에서 씻고 있는데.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죠. 남편은 골프를 하러 간다고 했는데 헤어졌다는 그 여자 집에서 샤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저에게 골프를 하러 갔다고 했던 건 다 거짓말이었던 것이죠. 그 여자는 전화를 툭 끊었고 남편은 그날 저에게 말도 없이 외박을 했습니다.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분노에 다음날 해가 뜨자마자 그 여자에게 상간녀 소송을 걸었어요. 당연히 변호사도 선임했고 사진과 문자 그리고 통화 내용까지 다 증거물이 있었기 때문에 쉽게 소송을 진행할 수 있었죠. 소송을 하면서 그 여자의 얼굴을 보았는데 그 여자는 이십 대고 얼굴도 정말 예뻤고 몸매도 정말 좋더라고요. 삼십 대 후반인 저는 조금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 여자에게 위자료를 굉장히 많이 청구했는데도 그 여자는 아무 말 하지 않고 순순히 위자료를 지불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무려 이천만 원이나 됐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남편과 이혼을 하면 그 여자와 둘이서 행복하게 잘 살 것 같아서 이혼을 미루고 있었어요. 이혼을 하지 않으면 법적으로 남편의 보호자가 제가 되기 때문에 그 여자는 사람들 앞에서 당당해질 수 없게 되거든요. 아무튼 이천만 원을 상간녀에게 청구했는데 다음날 바로 돈을 입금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그것을 보고 법이 무섭긴 무서웠나 보네 하며 비웃었습니다. 남편은 소송이 끝나니 저에게 그 여자와 정말로 헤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치만 돈도 없는 여자가 어떻게 그렇게 큰 액수의 돈을 한 번에 보낼 수 있었는지 조금 찝찝해서 남편이 저번에 알려준 자신의 휴대폰 비밀번호로 열고 내용을 뒤졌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증거는 없었고 남편은 정말로 그 여자와 헤어진 것 같더라고요.
남편의 휴대폰에 저장된 그 여자의 전화번호와 사진들이 모두 삭제되어 있길래 저는 드디어 남편이 변했구나 싶어 마지막으로 문자 메시지를 확인해 보았더니 역시 없더라고요. 그런데 제일 밑으로 내려서 보니 저장도 되어 있지 않은 번호랑 문자를 나누었는데 그 내용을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남편이 문자를 나눈 사람은 상간녀였고 이름이 저장되어 있으면 제가 의심할까봐 전화번호를 저장도 하지 않은 채 문자를 나누었더라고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상간녀가 저에게 이천만 원을 보내주기 전날 남편이 그 여자에게 이천만 원을 이체한 내용의 문자가 있었어요. 알고 보니 상간녀가 준 위자료는 저희 남편이 보내준 것이었죠. 저는 너무 화가 났고 어떻게든 그들에게 복수를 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계속 남편이 잘 못해도 봐주니까 이제는 저를 너무 만만하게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꼭 그들에게 잔인한 복수를 하겠다고 다짐했고 우선은 남편에게 그 사실을 아는 것을 모른 척했습니다. 흥신소에 연락을 해서 남편과 상간녀의 뒷조사를 해달라고 요청했고 결국 남편이 상간녀에게 보내준 그 이천만 원이 어디서 나왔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월급으로는 절대 이천만 원을 한 번에 만들지 못하거든요. 월급이 들어오면 바로 제 통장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확인할 수 있었죠. 그런데 알고 보니 저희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서 그 여자의 위자료를 내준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까지 그 여자에게 헌신하는 남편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고 저와의 십 년 동안의 관계를 짓밟는 남편이 너무 미웠어요. 그리고 흥신소 사람들이 말하기를 남편의 상간녀의 직업은 고등학교 국어 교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름 옳고 그름을 판별할 수 있는 사람일 텐데 이렇게 불륜을 저지르다니요. 저는 꼭 그 여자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우선 교육청에 전화를 했고 문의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불륜은 불법이라 사진과 통화 내역 그리고 문자 내용을 동봉해서 신고를 하면 그 여자를 파직시킬 수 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바로 손수 그 여자가 보낸 문자와 사진 그리고 통화 내용까지 모조리 다 인쇄를 해서 교육청에 보냈고 그 여자가 잘리기를 기다렸습니다.
그걸로도 저는 성에 안 차서 흥신소 사람들이 알려준 그 여자의 부모님 집에 우편함에 제가 인쇄한 자료들을 넣어두고 왔어요. 그리고 그 학교 홈페이지에도 자료들을 업로드했고 하다못해 근무하고 있는 학교 학생들 하교 시간에 맞추어 학교 앞으로 가서 학생들에게 국어 선생님 김모민 선생님의 실체 라면서 자료를 퍼뜨렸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니 그 여자가 저에게 전화를 왔고 전화를 받기 전에 전화 내용을 녹음했습니다. 당신 미쳤어? 기어이 내 일자리까지 빼앗아야 했니? 정말 끔찍하다 당신. 하다못해 우리 엄마 아빠한테 이런 걸 알려? 당신이 이러니까 오빠가 당신 두고 나랑 사귀는 거야. 너 같은 여자는 매력이 없거든. 학생들한테 내 소문이 어떻게 났는지 알아? 내가 너 당장 찾아가서 죽일 거야. 기다려. 야, 말 조심해. 아직 복수는 시작하지도 않았어. 라고 한 뒤 제가 먼저 전화를 확 끊었습니다. 저는 바로 경찰서로 가서 그 여자를 상대로 소송을 또 걸었는데 바로 아까 녹음한 전화 내용을 증거로 제출하고 정신적 피해 보상금으로 일억을 요구했습니다. 그 사실에 상간녀와 남편은 둘이서 평생 저에게 돈만 갚다가 생을 마감해야 했죠. 사실 남편과의 이혼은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집도 담보대출로 넘어간 마당에 더 이상 그곳에 살 수 없을 것만 같아 저는 남편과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지금은 이혼 소송과 상간녀에게 건 소송 총 두 가지 진행 중입니다. 이혼은 무조건 위자료를 많이 청구할 예정이고 정신적 피해 보상금도 다 받을 거예요. 이렇게 복수를 하고 나니 조금 후련한 것 같습니다. 정말 십 년 동안 한결같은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한순간에 저는 버려졌네요. 사람 안 변한다는 말은 다 거짓말인가 봅니다. 이제 오로지 제 자신만 믿으려고요. 다른 사람 함부로 믿지 마세요. 저처럼 될 겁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